혹시 무언가에 도전하고 계신데 아무리 노력해도 성과가 날 듯 말 듯 애매하신가요? 주변 사람들 만나서 떳떳하게 나 이거 하고 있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 아직 성과 애매해서 말하기 애매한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언제 밥 벌어먹고 살래? 라는 소리를 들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저도 그래요. 전 퇴사하고 이렇게 영상을 만든 지 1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아직 그럴듯한 수익을 벌고 있진 않지만 그만둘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이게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제가 하고 있는 도전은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힘을 전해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됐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불과 일주일 전에 올린 컨텐츠는 올리고 몇 시간 동안, 한 열 몇 시간 동안 0회를 기록했어요. 그리고 예전에 숏폼을 한참 올릴 때도 있었는데 그때는 한 영상이 며칠 내내 0회인 거예요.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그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올려봤는데도 0회인 거예요. 속상했죠. 열심히 만들었는데 몇 시간을 걸쳐서 만든 영상인데 왜 안 오르지? 왜 성과가 안 나지? 라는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독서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읽는 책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낙천적으로 살아라. 후회 없이 해라. 그냥 해라. 저는 제이커브의 이론을 믿어요. 잘된 모든 사람들도 시련과 역경이 있었던 것처럼 저도 여러분도 지금 이 시간이 잠깐 힘든 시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또 이런 내용의 쇼츠를 본 적이 있어요. 대형 유튜브의 첫 영상을 한번 봐라. 그 사람들의 처음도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다 라는 내용의 쇼츠요. 그래서 저는 제 첫 영상을 삭제하지 않았어요. 누군가는 이 영상을 보고 아, 얘도 이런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나도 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남겨뒀어요. 지금 당장만 해도 이 영상 많은 편집이 들어가 있지 않잖아요. 저 지금 인스타는 2,000명 정도 있고 그리고 유튜브는 지금 100명 갓 넘어서 한 118명 정도가 이제 저를 구독해주고 계시는데 제가 이제 계속해서 발전해가면서 반복해서 찍고 만들어서 콘텐츠 올리고 소통하고 하면은 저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사실 저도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요. 제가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 너무 기대가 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저를 응원해줄 거라 믿고 저는 또 그 사람들을 위해, 그분들을 위해 더 좋은 영상을 만들 거고 계속 힘을 줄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혹시 여기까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실까요? 계시다면 여러분은 어떤 도전을 하고 있는지 제가 좀 궁금해지기 시작하는데요. 댓글로 어떤 도전을 하고 있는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다고 정도로 말씀해 주셔도 되니까 댓글 한번 꼭 남겨주세요. 제가 진짜 격렬하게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시니 제 얘기를 조금 해도 될까요? 제가 여러분들이 지치고 힘들 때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학창시절이나 20대에 힘들 때마다 유튜브에 영상을 보면서 위로를 받곤 했어요. 인간관계에 많이 지칠 때는 시름추님 채널 많이 봤고요. 그리고 좀 사랑이 힘들었을 때는 김달님 영상도 많이 봤고요. 그리고 자기 개발에 눈 뜨고 나서는 드로우앤듀리언님 영상을 참 많이 봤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브랜딩을 하기 시작하면서 커밍수님 영상을 많이 보게 되었어요. 저는 이분들을 보면 참 부러웠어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 단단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나도 저렇게 사람들에게 힘을 불어넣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힘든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어렴풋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 순간에는 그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를 몰랐어요. 그저 그들이 부럽다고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저번 주 일요일 저는 커밍수님의 북토크를 다녀오게 됐는데요. 퇴사 후 나를 브랜딩합니다라는 책을 출간을 하셔서 다녀오게 됐어요. 많은 좋은 인사이트를 말씀해 주시기도 했지만 그중에서 Q&A 부분에서 나다움이라고 말하며 일상만 담는 영상은 제발 하지 말아라. 연예인처럼 찍는 영상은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해주시는데 그때 진짜 머리가 띵 맞은 것처럼 약간 충격을 받았어요. 그렇게 북토크에서 나와서 광화문이었거든요. 광화문 광장에서 멍하니 생각만 계속했어요. 한 30분 넘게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멍하니 있다 생각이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을 켜서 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그 영상, 핵심 영상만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저는 나다, 그러니까 원래는 나를 공부한다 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콘텐츠를 만들어 왔는데 정확하게 내가 완전 실수했다라기보단 뭔가 약간 방향을 조금 흔들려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머리가 좀 딩해요. 그래서 아, 나도 이렇게 사람들한테 힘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 라는 걸 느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저런 사람이 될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아니면 확신을 가지고 저런 사람이 될 수 있지? 라는 궁금증을 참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나 지금 조금 울컥한 것 같아.
눈물 나. 다시 정리하면 오늘의 나는 어차피 내일 되면 과거의 나가 될 거고 나는 계속 과거의 나보다 오늘의 나가 더 잘 선택하고 행동하기를 바라면서. 그렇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세상에 나를 알리는 이유는 이렇게 영상으로부터 힘을 받았던 그때의 저에게, 그리고 저와 같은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거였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날 공부해라, 나를 공부하다 보면 행복한 순간을 알게 될 거다. 그리고 행복한 순간을 자주 느끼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일로 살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메시지를 드리곤 했는데요. 이 생각이 변했다기보다는 이 메시지는 제 주제의 소재였던 것 같더라고요. 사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세상 모든 사람들의 바람이지 않을까요? 누가 좋아하는 일을 안 하고 살고 싶겠어요. 그죠? 그래서 저는 제 메시지를 다시 정립했어요. 돈은 너로부터다라는 책에서 나온 문장을 활용해봤는데요. 거의 1년 전에 읽었던 책인데 아직도 뇌에 박혀있는 거 보면 좀 강렬했던 문장인 것 같죠? 그래서 그 문장이 뭐냐면 금은 세공할수록 오히려 금이 깎여나간다. 이 문장인데요. 원래 금의 원석은 불순물이 많다고 해요. 이 금덩이를 가치가 높은 반짝반짝 빛나는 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금을 깎아내야 되는데요. 이 세공하는 과정에서 금들이 오히려 많이 떨어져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이 내용을 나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적용을 하고 싶더라고요. 저는 나라는 금덩이를 세공하는 과정을 공유하면서 여러분의 금덩이를 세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어요. 뇌과학, 심리, 마인드셋, 경영, 성공, 루틴 등의 많은 책과 경험들을 하며 제가 느낀 점을 이렇게 친근하고 가깝게 공유해드릴 테니 저와 함께 나라는 금덩이를 세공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가치가 높은 금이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우리 함께 세공해봐요. 나라는 금덩이를 빛나는 금으로. 안녕.